안녕하세요. 여러 기기를 사용하다 보면 꼭 필요한 다양한 어댑터들. 하지만 종류가 많아 챙기기 번거롭다면 Hagibis 멀티 USB-C 어댑터 키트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이 컴팩트한 케이스 안에 C2A A2C 어댑터, USB-4 케이블, SIM 카드 핀까지 충전, 데이터 전송, 저장까지 다양한 기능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외출 시에도 가볍고 실용적이죠. 고급 900D 옥스포드 원단으로 제작돼 스크래치와 충격에 강하고 생활 방수 기능까지 있어요. 내부는 체계적인 수납 공간으로 필요한 걸 한눈에 찾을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출근할 때, 여행할 때 혹은 급하게 변환 어댑터가 필요할 때 이제 Hagibis 멀티 어댑터 키트로 편리하고 스마트한 연결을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드리미 MOVA M1 로봇 청소기입니다. 슬림한 디자인으로 가구 아래나 좁은 공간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 또한 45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다양한 바닥 재질과 카펫 위 먼지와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Solid state 라이다 내비게이션을 탑재하여 집안 구조를 정밀하게 스캔하고 장애물을 정확하게 인식하여 효율적인 청소 경로를 계획하죠. 낙하나 충돌 없이 안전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흡입과 물걸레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여 바닥의 먼지 제거와 함께 물걸레 청소로 더욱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줘요. 경쟁력 있는 가격대로 제공되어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거예요. 이제 드리미 MOVA M1 한국 버전과 함께 스마트하고 효율적인 청소를 경험해보세요. 컴팩트한 공간에서 빠른 데이터 전송과 효율적인 연결을 원하시나요? 이 고속 클립온 허브 하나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초고속 전송으로 대용량 파일도 단 1초 만에 이동할 수 있고 OV3A 전력 지원으로 외장하드나 고출력 장치도 문제없이 연결돼요. Windows, macOS, Linux까지 폭넓게 호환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죠. 견고한 아연 합금과 알루미늄 소재로 발열을 줄이고 안정성을 높였으며 클립형 디자인으로 모니터나 책상 측면에 깔끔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선 정리 없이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고 싶다면 이 고속 클립온 허브로 깔끔하고 빠른 연결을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도와줄 큐브 LCD 타이머입니다. 복잡한 설정 없이 원하는 면을 위로 올리기만 하면 바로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는데요. 원하는 시간을 빠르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HD LCD 디스플레이로 남은 시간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5단계 볼륨 조절로 알림 소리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요. 500mAh 리튬 배터리로 최대 150일 대기 가능하며 USB-C 충전 지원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휴대할 수 있어 공부, 운동, 요리, 업무회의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하기 좋아요. 큐브 LCD 타이머로 더욱 효과적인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운동할 때 부상을 예방하고 근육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 운동 요법 테이프는 안정적인 지지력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수 기능으로 땀이나 물에 젖어도 강력한 접착력을 유지하고 라텍스 프리 소재로 피부 자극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전 절단 디자인으로 손쉽게 부착할 수 있어 운동 전 빠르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테니스 엘보, 무릎 통증, 발목 부상 등 다양한 부위에 적용 가능하며 근육과 관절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주죠. 이제 라텍스 운동 테이프로 부상의 위험을 줄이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세요.
진짜 픽업트럭을 그대로 축소한 듯한 정교한 디자인, 그리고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까지. 이 레트로 RC카는 리얼한 외관과 뛰어난 주행 퍼포먼스를 동시에 갖춘 모델입니다. 4WD 구동 시스템으로 험난한 지형도 거침없이 돌파하고 LED 헤드라이트로 어두운 곳에서도 실감나는 주행이 가능해요. 강화 서스펜션과 대형 타이어 덕분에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하죠. 최대 35m 원격 조종거리, 7.4V 배터리로 최대 25분 연속 주행, 그리고 USB 충전 방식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교한 디테일과 강력한 성능 덕분에 아이들 선물로도 딱 좋아요. 어린이는 물론 RC카를 좋아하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레트로 RC카, 지금 만나보세요. 냉장고에서 나는 음식 냄새, 신발장이나 옷장에서 풍기는 꿉꿉한 냄새, 해결할 방법을 찾고 계셨나요? 미니 공기 청정기 탈취제 하나로 깔끔하게 해결하세요. 오존 살균 기술로 냄새 제거뿐만 아니라 유해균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해 더욱 깨끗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 옷장, 신발장, 자동차, 심지어 반려동물 공간까지 어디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360도 포괄적 탈취 살균 기능으로 오래도록 상쾌함을 유지해줍니다. 배터리 내장형 USB 충전 방식으로 전선 없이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고 자동 순환 모드로 알아서 작동과 휴식을 반복해 더욱 편리해요. 냄새와 세균 걱정 없이 매일 깨끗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미니 탈취제 지금 확인해보세요. 커피 한 잔의 깊이가 달라지는 순간 자동 원두 그라인더로 집에서도 카페 퀄리티의 신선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외부 조절식 그라인딩 시스템으로 입자 크기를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어 프렌치 프레스부터 에스프레소까지 완벽한 분쇄가 가능합니다. 1500mAh 배터리 탑재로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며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간편한 원터치 작동과 강력한 원추형 버로 균일한 분쇄력을 자랑하는 전기 커피 연마기, 커피의 풍미를 제대로 살리고 싶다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